먼저 냉동 닭가슴살을 하루 전에 냉장실에 넣어 해동해주세요. 시간이 없다면 이렇게 비닐봉지에 싸서 찬물에 담가 놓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 레시피의 포인트인 양념장 먼저 만들어 줄게요. 고추장 1스푼, 간장 1스푼, 맛술 1스푼, 매실청 1스푼, 올리고당 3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섞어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다음으로 닭고기를 썰어주는데 얇고 넓게 만들기 위해 45도 각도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한입 크기로 한 번 더 잘라줍니다. 손질한 닭고기를 그릇에 담아주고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하고 버무려주세요. 먼저 밀가루와 전분가루를 1:1 비율로 크게 한 스푼씩 넣어 섞어주세요. 전분가루만 넣어 구웠을 때는 바삭하긴 하지만 뒤에 뭔가 가루가 씹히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밀가루 박력분을 섞어 구워보니 그러한 부분이 해결되었습니다. 이제 용기에 닭고기와 가루를 함께 넣고 흔들어 줄 거예요. 여기서 흔들어 줄 때 좌우 방향, 상하 방향으로 리듬감 있게 섞어주면 이렇게 가루가 고루고루 묻혀지게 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후라이팬에서 바로 구워줄게요. 전분가루가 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기름을 넉넉히 넣어주고 닭가슴살을 올려주세요. 먼저 센 불에 30초씩 앞뒤로 구워줍니다. 고기의 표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약불로 바꿔주고 준비한 쌀떡을 잘라서 넣어줍니다. 약불에 5분 정도 구우면 떡이 어느 정도 익을 거예요. 그때 준비한 양념 넣어서 같이 버무려줍니다. 양념은 오래 버무릴 필요 없이 1분 정도만 잘 섞어서 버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접시에 담아 참깨에 뿌려주면 첫 번째 레시피 완성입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로 추천드리는 두 번째 레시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표고버섯 2개 꼭지를 따고 얇게 채 썰어주세요. 이 요리의 포인트는 닭가슴살의 퍽퍽함을 표고버섯의 부드러움으로 중화시키고 들기름의 고소한 향으로 코를 가득 채우는 데 있습니다. 잘게 썬 표고버섯에 설탕 1스푼, 간장 2스푼으로 간단히 양념해주세요. 그리고 닭고기는 첫 번째 레시피와 동일하게 잘게 썰어준 다음 소금, 후추 간해서 버무려주고 아까와 동일하게 튀김옷 입혀주세요. 리듬감 있게 흔들어 주셔야 가루가 고루고루 묻혀집니다. 이번엔 더 잘 묻혀졌네요. 첫 번째 레시피와 동일한 방법으로 닭고기 구워주시고 거기에 바로 표고버섯 볶아줍니다. 표고버섯도 1분 정도만 볶아주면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완성됩니다. 두 번째 요리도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고 그릇에 올려 들기름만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정갈하게 닭고기 올려주고 그 위에 표고버섯 볶은 거 올려주세요.
그리고 매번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한 숟가락씩 먹기로 했던 이 들기름 3, 4일 지나면 잘 안 먹잖아요. 이럴 때 듬뿍듬뿍 뿌려주세요. 크게 2스푼 정도 뿌려주면 두 번째 레시피 완성입니다. 그럼 이제 완성된 두 가지 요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같이 먹어야지.
양념이 잘 된 것 같더라고.
음, 파는 것 같아.
아니, 되게 <clears throat> 만들고 나도 먹어봤는데 되게 잘 됐더라고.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이것도 먹어볼까?
어.
음, 우와, 표고버섯 진짜 맛있다.
<laughs> 같이 먹어야 돼, 이건 그냥. 이거 표고버섯이랑 이렇게 같이 찍어서.
음, 음, 음. 들기름 향 진짜 잘 어울려.
와. 아니.